카리포트 임재범입니다. AMG GTS 포도 쿠페 모델입니다. 국내 출시는 내년 2월 정도라고 하는데요. 이 차에 대해서 한번 살짝 한번 영상으로 한번 훑어보겠습니다. 차한 대를 갖고 왔습니다. 이게 아마 내년 초 아니면 내년 상반기쯤 시장에 첫선을 보이게 될 차량일 것 같은데요. 지금 여러분 탄 것보다 조금 더큰 AMG GT 4인승 포도 쿠페입니다. 굉장히 아름다운 차량이죠. 631 마력을 가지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최대 피크가 토크가 90. 필에 달합니다 또 그렇지만 아 제로백이 굉장히 빨라서 메르세데스 벤츠 차량 중에서 아마 가장 빠른 차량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